다리를 다친 제비 새끼를 정성스레 보호해주는 이 흥부. 그런데요, 이 고전 소설에만 나오는 얘기인 줄 알았더니 <laughs> 현대판 흥부전이 등장을 했습니다. 홍순빈 아나운서.
네, 한 이 새끼 제비가요, 제주도에 있는 의경부대에서 비행훈련을 받았다고 하는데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아하, 네. 하하, 네.
비행훈련? 네, 이 이야기는 아재의 동화 같은 이야기라고 합니다. 지금 제주해양경비단 이준성 대원이요, 지금 길가에 떨어진 새끼 제비를 발견합니다.
아,
아직 어려서 날지 못하는데 이 제비가 걱정된 이 의경이 직접 이 새끼 제비를 키우기로 합니다.
네.
왜냐하면요, 주변에 뭐 이런 길고양이 야생동물이 있어서 위험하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.
어, 네.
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 동료들과 직접 뭐 집도 이렇게 지어주고 <laughs> 이름까지 지어주고요.
네.
또 직접 벌레를 잡아서 먹이까지 이렇게 어미새처럼 어미새 역할을 톡톡히 한 거죠.
네. 아이고. 네.
게다가 여기서 비행훈련까지 시킵니다. 이제 점점 이 새가 자라서 조금씩 이렇게 날개짓을 하고 있는 건데요.
어. 네. 네.
그런데 이때쯤에 주변에서 이 어미새가 잃어버린 이 새끼새를 찾으러 돌아다녔다고 합니다.
네. 세상에.
자, 이별을 감지한 이 의경들 마지막으로 이렇게 눈빛 교환하고 기념사진도 찍고 마지막 시간을 이렇게 보내고요.
아. 네. 아하. 네. 아하.
무사하게, 무사히 어미새에게 이 아기새를 보내줬다고 합니다.
아, 세상에. 저 <laughs> 새끼 제비가 정말 무럭무럭 처음에는 아마 몸을 날개를 다쳤나 봐요. 날지도 못하고 바닥, 바닥에 떨어져 있으니까 안쓰럽잖아요. 그냥 놔둘 수도 있는데 이 의경 대원들이 아, 제주지방경찰청 산하 해안경비단 소속 의경들이래요. 이 의경들이 정성스레 먹이도 주고 돌봐도 주고 품어도 주고 했더니 점점 기운을 차렸다는데 앞서 보니까 영상이 잠깐 나왔잖아요. 손 변호사님, 이 새끼제비한테 <laughs> 이름을 참수리라고 <laughs> 지어줬답니다.
네. 네.
아, 새끼제비한테.
네.
아, 네.
이게 수리와는 다른 종이죠.
참수리 아닌데. <laughs>
네.
아, 네, 네.
그런데도 이름을 붙였습니다. 그 이유가 저도 몰랐어요.
네.
몰랐는데 이게
아하.
경찰이.
경찰을 상징한다고 합니다.
아, 경찰이 참수리예요.
참수리가. 네, 그래서 어, 의경부대의 해당 부대 이름이 일이오였고요.
아.
그리고 또 이제 경찰을 상징하는 참수리를 붙여서 아, 이 새끼제비한테 이름을 지어준 게 바로 일이오 참수리라고 하는데요.
아하. 아.
이 참수리를 저도 궁금해서 찾아봤어요.
아. 네.
그랬더니 어, 경찰들이 참수리라는 명칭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
네. 아하.
그래서 이제 중앙경찰학교에서 신임 경찰들이 교육받고 이제 나오는데요.
네.
그 스스로를 이제 아, 신임 참수리 몇, 몇 기입니다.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고, 그리고 또 인천에는 또 시민하고 경찰이 함께 가꾸는 정원이 있는데 그걸 또 참수리 정원이라고 이름 붙이기도 하고, 이렇게 어, 경찰은 참수리, 본인을 상징하는, 자기들을 상징하는 참수리라는 용어를 굉장히 뭐 여러 번 자주 쓰는 것 같습니다.
아, 네네. 네. 아하. 아, 참수리가 그냥 색, 네.
독수리가 아니고요. 매 종류입니다. 참수리가.
아,
그래서 매 눈으로 경찰이 범인도 잡고 순찰도 돌고 하라는 의미로 이 경찰의 그 상징 그 이게 독수리가 아니라 참수리입니다.
아. 네. 아, 이게 의미가 있었군요.
예. 예, 예.
아, 저는 그냥 이 새끼제비한테 또 이, 이 용맹을 주려고 그냥 아무거나 붙인 줄 알았, 참수리라고 붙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군요.
예.
의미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앞서 영상 잠깐 봤더니요, 김복준 의원님.
예, 예.
그냥 뭐 물만 주고 그런 게 아니라 뭐 이 제비가, 새끼 제비가 먹을 수 있는 걸 다 갖다 준 것 같아요, 먹이도.
예, 예. 예, 예. 보니까 이제 뭐, 이 새끼제비가 떨어져서 그 둥지가 높으니까 올라갈 수 없잖아요.
네.
그렇게 되면 방치하면 아까 얘기 말씀하신 대로 뱀이나 뭐 들고양이가 이제 잡아먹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아마 위병소로 데리고 가서 뭐 집을 잘 짓지는 않았네요.
아. 네.
무슨 박스 같은 거 하나 갖다가 거기다 놓고 이제 데리고 있으면서 이 들판을 뒤져가지고 이 저 애벌레 같은 것들을 이제 그 우리 저 이 전경 의경들이 잡아다가 어미처럼 먹인 것 같은데 저는 그거 보면서 이거보다도요, 그, 그 저 감동한 게 있어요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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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네. 뭘까요?
저런 미물도 그 아마 저기 에, 새끼가 떨어지고 나서 한참이 흘렀을 겁니다.
네.
어, 날기 훈련까지 그 저 의경들이 시켰다고 그러면 날이 꽤 된 것 같거든요.
네.
꽤 오래된 것 같은데 네. 그래도 그 어미 그 제비가 새끼를 잊지 않고 주변을 맴돌다가 결국은 새끼를 그 찾아오는 어떤 그 이 미물이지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요즘에 사람만 저, 저 짐승만도 못한 사람들이 하도 많아서요.
아, 세상에. 아, 네. 네.
<laughs> 또 그런 생각도 문득 들면서 좀 울, 울컥하는 느낌도 드네요. 예.
그러네요. 이 제비를 이 정성스레 돌봤던 이 제주해안경비단 일이오 의무경찰대 이준성 상병의 얘기 직접 한번 들어봤습니다.
총 얼마나 이렇게 함께 지내신 거예요?
거의 한 보름 정도 같이 지낸 거.
아,
거의 막바지쯤에 했던 것 같습니다. 삼 일 정도 너무 가만히 있기만 한 것 같아가지고 날도 좀 이제 풀리기 시작하니까 요즘 날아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대원들끼리 해서 날리는 연습을 했었습니다.
음, 네네네. 네. 아,
중간에 날리는 연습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중간에 한번 날아갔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다시 안 날아가고 주변에 다시 계속 맴돌고 있다가 다시 다시 데려와가지고 좀 한 하루 정도 더 있다가 다음에 날아갔어요.
네.
갈 때쯤 되니까 이제 다 큰 자식 보내는 느낌도 들고 해서 많이 섭섭하기도 했는데 안 날아가고 계속 있으면 또 큰일이라 가지고 가고 나서도 안, 좀 안도도 좀 했었고 어떻게 좀 섭섭하기도 했었습니다.
네. 네. 네네.
최명규 원장님, 앞선 김복준 의원님 말씀처럼 어미제비도 자신이 자신의 새끼, 새끼를 못 잊고 주변을 빙빙 돌았던 것도 대단합니다만 이 이 몸이 회복, 회복된 새끼 제비도 한참 날아갔다가 다시 돌아왔대요. 이 의경들과의 어떤 정을 진짜 이 미물도 못 잊는 거예요.
사실은 그 정에 해당되는 부분도 있고요.
네.
실리에 해당되는 부분도 있는데요.
뭘까요? 먹이를 주니까?
<laughs> 네, 일단은 여기가 현재 있을 곳이고 다른 데 갈 곳이 없는 부분이 있고요.
<laughs> 네.
또 그, 어, 아무래도 힘이 부족하니까 <laughs> 다시 돌아오게 된 부분도 있는데요.
아이, 너무 깬다.
그런데 요 이준, 이준성
<laughs> 환상을 깨네. 아이.
나.
상병이 이제 대단한 점은 뭔가 하면 이게 자연주의 재능이라 그럽니다.
네. 네.
그래가지고 이게 우리가 도시화가 되다가 보니까 재능인지 모르는데요. 사람들이 동물을 잘 키우는 재능은 타고 태어나요. 근데 각자가 좋아하는 동물이 다 달라요. 그러니까 이제 이준성 상병은 새를 굉장히 잘 키우는 재능이 있는 거예요.
아.
그래서 또 그게 얼핏 생각하다 보면 아니, 새를 잘 키우는 재능이 있어도 무슨 소용이 있어 생각할 수 있지만 그 굉장히 비싼 새들도 많거든요.
네.
그리고 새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 기회에 뭐 다른 자기가 할 일이 딱 정해져 있지 않으면은 이 부분이 자신의 재능이 아닌가 하고 아마 계속 새를 키울 것 같아요.
네. 아, 참, 뭐, 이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도 여러 반응을 내놓고 있어요. 뭐, 일이오 중대 대원들의 마음씨가 예쁘다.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데, 이제는 친구 따라 일이오 중대를 <laughs> 가야겠답니다. 네. 그런 얘기도 있고, 이 마지막, 이 세 번째 얘기가 다가와요. 얘, 이, 이 흥부전의 이 제비는 박씨를 물어다 주잖아요. 뭐, 현대판이니까 박씨는 못 물고 오면 저기 추석 선물 세트라. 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 이게 농담입니다. 이거 아름다운 얘기를 제가 이 상술, 상술에 들어간 얘기로 해서 망쳐놨네요.
아.
제 농담으로 좀 받아들여 주시기 바랍니다. 일이오 대원 여러분 감사합니다. 훈훈한 얘기를 좀 전해주셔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